우리가 주일날 이사야서를 공부하죠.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팔 세기, 거의 팔 세기에 활동하던 선지자라. 근데 이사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는 여호와의 구원이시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왜 어, 포로가 되었는지 이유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포로가 되지 않도록 계속 경고하신 건데 끝까지 못 깨달아가지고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이 예레미야, 이사야 다음 시대에 선, 활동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라. 이 예레미야는 이제 칠 세기 뭐 이때 활동을 하셨는데 이 유다 멸망을 보게 되죠. 그 전에 앗수르에 의해서 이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그리고 이 유다는 바벨론에게 바벨론에 이렇게 멸망을 당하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멸망 당했으니까 이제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포로 시대. 포로 시대 칠십 년 만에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됐고 다시 회복된 그게 칠십 년이라고요. 그래서 칠십 년인데 이 포로 시대에 여기에 에스라, 에스라서는 뭐냐면은 성전 회복이에요. 요때 한 사만 명 정도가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어, 그리고 있는데 이 느헤미야, 어, 이 느헤미야는 어, 이 페르시아 왕의 거기에 남아가지고 술 맡은 관원장으로 있다가 그 형제가 돌아와가지고 예루살렘에 갔다가 들려가지고 어려움 당하는 거 듣고 이제 뭐 하냐면 성 벽을 회복하는 내용. 그러면은 여기에 이, 이 사람들은 돌아간 사람들이거든요. 요때는 한 사천 명 정도 돌아갔어요. 어, 근데 돌아간 사람들인데 그러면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남은 자들. 어? 돌아간다 해도 뭐 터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상황이 좋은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눈물로 씨를 뿌리러 간다라는 게 황폐해 있는 땅을 이제 다시 개간해야 되고 하니까 씨를 뿌리는 자는 눈물로 곡식단을 거두어 올 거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시편 백이십육 편에. 이 남은 자들은 어떻게 살았냐? 그게 바로 에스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아이들 공부하고 있는 에스더. 그러니까 멸망 얘기하고 실제로 멸망하게 되고 예언이 성취되어지고 그러면은 이제 이걸 다시 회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회복.
그 회복하는 데 있어가지고 제일 먼저 회복해야 될 게 뭐냐? 성전을 회복해라. 성전 회복. 어디들이 너희들이 집부터 짓냐? 근데 고레스 왕 때 페르시아잖아요. 이게 바벨론인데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가 페르시아잖아요. 페르시아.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는 어, 바벨론 땅을 그대로 이렇게 차지하게 되죠. 어, 그 이 페르시아에 남았던 요때 첫째 왕이 고레스. 고레스가 돌아가서 성전을 지어라 그래서 돌아오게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중요한 부분이 성전을 회복하면은 성전은 곧 뭐 하냐면은 예배 회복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짓다가 멈춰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또 누구를 세우냐면은 학개와 학개 선지자를 세우고, 어, 선지자 그리고 스가랴, 스가랴 선지자를 세워서 성전을 짓다가 멈추는데 성전 재건운동에 힘을 보태게 된다. 어, 그래서 예배 회복해라. 어, 그러면 이제 성전을 다 지었어요. 성막도 성벽도 다 지었고. 그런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러면 회복해서 뭐 할 거냐. 그러니까 이때 다 모아놓고 학개, 이 에스라, 이 에스라는 학자라 그러거든요. 학자 에스라. 그래서 이 에스라 시대에 좀 앞에 돌아올 때 요때 누가 지도자로 돌아왔냐면은 스룹바벨. 스룹바벨이 데리고 나왔다 그래가지고 스룹바벨이 이제 성전 짓는데 주도적으로 해서 스룹바벨 성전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에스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레위 지파의 아론의, 아론의 십육 대 손. 근데 이 느헤미야는 평신도라고. 지도자. 어, 지도자. 이 사람은 회복되죠. 그래서 예배를 회복해라. 그럼 제일 먼저 뭐 했냐면 이 에스라가 다 모아놓은 다음에 말씀을 가르쳐준다. 모세 오경을 읽어줘요. 말씀 회복. 말씀 회복. 말씀 회복하고 조금 있는데 뭐 하냐면은 이방인들과 결혼을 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에스라가 막 눈물 흘리고 또 뭐, 어, 느헤미야가 이제 그때 개혁을 하죠. 어, 말씀 회복하고 개혁을 해요. 이방인들 결혼해가지고 우상 섬겨가지고 포로로 끌려갔는데 돌아와서 또 우상 숭배하게 생겼단 말이에요. 이방인과 결혼해서 또 우상 숭배하고 있으니까 그 통혼을 금지시키고 있는 여자를 다 쫓아내죠. 왜 그러냐? 다시 노 포로로 끌려가지 않으려고. 그럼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죠. 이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중요한 부분은 실제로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사단의 포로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 공부하면서 이거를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포로가 되냐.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주일 메시지 보면은 뭐냐면은 이 수단 이런 나라를 의지하고 애굽을 의지하고 뭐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뭐 세상을 의지하고 바라보다가 포로로 끌려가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모르게 자꾸 내가 바라보는 게 뭐냐? 세상을 바라보냐, 물질을 바라보냐. 그러면은 사단의 포로가 되어진다. 사단의 포로가. 그러면 당연히 오는 시간표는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거에 따라 멸망하게 되고 또는 증인되게 되죠. 이렇게 경고했는데도 이 느헤미야 통하여서 어, 예레미야 통하여서 또 이 이사야를 통해서 경고했는데도 순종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각인된 대로 멸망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 복음이 내가 각인되고 있다. 그러면 잘 안 돼도 괜찮다고요. 아, 목사님 난 성공도 안 하고 자녀도 잘 안 되고 뭐 인생도 잘 안 되고 괜찮아요. 복음이 각인되고 있으면 되고 있는 거야. 제가 그랬다니까요. 교회가 이거보다 더 작을 때도. 지금 복음 각인되고 있으면 응답받고 있는 거지 안 되는 게 아니고 어? 뭐 성도들이 흔들린다. 뭐 나랑 상관없는 거고. 내가 복음 각인되고 교회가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어지면은 어, 이 응답이 오게 돼 있다. 축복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가 각인되고 뿌리 내리니까 멸망하게 되죠. 이거를 회복시키는 방법이 뭐냐? 이게 성전운동하는 것이고 예배 회복하는 것이고 이게 말씀 회복하는 거고 이걸로 실제로 우리가 내 삶을 개혁하는 거라. 그래서 자기가 있는 곳을 뭘로 만드냐면은 예배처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다락방 운동이에요. 가정을 미션홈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 직장에서 거기서 예배 회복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일하는 거죠. 어, 학생은 기도하면서 공부하는 거고. 그럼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죠. 어, 이거를 지속해서 누리는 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라고. 그 느헤미야가 성전 재건한 다음에 지도자를 세우는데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세웠대요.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 기준과 다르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게 참된 신앙의 모습인 거죠. 이 비밀을 누리는 게 하나님 원하신 그 이스라엘을 포로로 만들어가지고 포로에서 회복되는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 회복시켜주는 것이 성전 회복해라. 성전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교회 성도가 성전이잖아요. 얘 자신이 성전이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지 알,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은 예배 중심으로 살아라.
하루하루 예배 가운데 그게 정시기도고 이게 무시기도라. 그러면은 뭐가 회복되냐? 말씀이 회복되기 시작한다. 말씀이 회복되어지면은 뭐 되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불신앙들이 치유되어지고 기능이 치유되어지고 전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치유되어진다고요. 그게 개혁이에요. 이거를 계속해서 지속해서 누리는 것이 증인의 삶인 거죠. 응답의 삶. 그래서 초대교회에 초대교회가 세워졌잖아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때부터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성령이 역사하시기를 기도했는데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래서 예배하러 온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으로 모여가지고 성령 충만 받죠. 이게 다 개혁되어진 거라. 말씀이 성취되어진 거고 개혁되어진 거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문이 열리죠. 문이. 뭔 문이요? 전도의 응답. 이게 응답이라고요. 아니 목사님 우리 아들이 공부 잘해 좋은 대학 갔어요. 그 응답 아니라고. 거기 가서 타락하면 어떡할 건데. 어, 교만해지면 어떡할 건데. 좋은 대학 가가지고 교만해지고 타락하고 교회 안 오고 지 잘났다고 그러고. 어, 어, 그럼 그거 어떡할 거냐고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어, 성공은 뭐가 성공이냐? 전도자로 인도받는 것이 그게 참된 성공이라. 그래서 오늘은 성공에 대한 거 나왔잖아요. 최고 성공한 왕, 최고 성공한 여자, 왕후. 어, 이게 다 뭐냐면은 다 이게 사실은 복음 없이 자기의 동기와 야망을 충족시킨 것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영적 문제 가운데 있었다. 왕은 맨날 술 먹고 전쟁하러 다니는, 전쟁하러 다니는 게 사람 죽이는 게 정상이 아니잖아요, 보면은. 이 왕후는 그 좋은 자리에 올라갔는데 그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조금 있다가. 어? 폐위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위해서 아이들을 키워야겠냐? 그게 아니라 우리는 아이들을 참 성공자로 키우는 거예요. 참 성공자는 뭐냐? 참 성공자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거라. 그러니까 순간순간마다 또 우리가 성령의 인도받고. 어, 근데 보통 보면 사람들은 자기 스타일대로 하거든요. 어, 자기 스타일대로. 딱 있어요, 보면. 어, 뭐냐면은 사람 눈치 많이 보는 사람은 어, 뭐, 이 잘, 말 잘 안 한다고요. 전도 같은 경우도. 어, 그럼 자기 스타일대로 산다고. 근데 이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면은 말할 때는 해야 돼. 어, 그리고 이제 우리 보면은, 아, 이게 하잖아요. 부부간에도 막 스타일대로 싸우잖아요.
아니, 하나님 원하시면은 침묵해야 될 땐 침묵해야 돼. 이게 삶이야. 말하고 싶어도 하나님의 시간표 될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어야 돼. 하나님의 인도받고. 왜 이 에스더 이 포로 시대에도 하나님은 한 번도 얘기가 안 나오는데 하나님은 단어도 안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뭐냐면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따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져 나갔다라는 게 남은 자들에게 발견되어진 거라. 그러면은 참 성공자라는 부분은 뭐냐? 있는 곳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가운데 거기에서 증인으로 사는 것이, 전도자로 사는 것이 그게 성공자예요. 예를 들어 아, 여러분 자녀가 훌륭해가지고 어 뭐냐면은 이 뭐 사업가가 됐다 쳐보세요. 근데 이 사람이 자기 노력으로 사업가가 됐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자기 노력을 자랑하지, 여호와를 경외하다가 하나님 함께하는 비밀 누리다가 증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말하지 않아. 그 내가 가끔 장로님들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다들 장로님들 말하는 가운데 돈 아꼈다는 얘기 많이 하고 자기 노력했다는 얘기 많이 하지, 하나님의 은혜로 노력이 됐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거의 못 만나봤다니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돈을 안 쓰게 되더라. 관심이 딴 데 있다 보니까, 바쁘다 보니까 못 쓰게 되다 보니까 돈이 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안 먹고 안 쓰고 애써가지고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그거 뭐냐면은 이 세상 말하면 노력하면 된다, 하면 된다라는 거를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아무리 경제를 가져도 소용없는 사람이고 필요 없는 사람이야. 어? 그, 그런 렘넌트를 우리가 뭐하러 키우냐. 애써가지고 힘써가지고 그럴 필요가 없죠. 어, 하나님이 은혜를 가운데 공부가 되어졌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하나님 믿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성공자로 키우는 거지. 그 막 또 대통령 되고 장관 되어가지고도 복음도 못 전하고 밑에 사람들한테 간증할 것도 없고 그 뭐 그게 뭐 하냐고. 사단에게 봉사하고 헌신한 사람들인데 육신적인 것만 봉사하다 간 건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거 필요 없는 봉사자라고. 하나님 보시기엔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 훌륭하고 성공한 사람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의미가 없는 사람이라. 어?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너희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게 참된 성공자라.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기준을 애들한테 막 가져줘야 돼.
어제 우리 시우가 도서관에서 책 빌려가지고 아빠 펠레 알아? 어, 알지. 또 하나 찰리 채플린 갖고 왔다. 찰리 채플린 알아? 알지. 영적 문제자들. <laughs> 영적 문제자들. 펠레의 저주란 말이고, 이 찰리 채플린은 사실은 비참하게 남 많이 웃기고 지는 정신적으로 시달려 죽었다. 그게 무슨 성공자냐. 세상 성공자들 그거, 그거를 바꿔주는 거야, 애들한테. 뭐 성공이에요. 저주받은 거지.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 하나님 모르고 세상 심부름하다가 남 많이 웃기고 자기는 어, 영적 문제 오고 망하고. 어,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성공은 언약이 사도행전 일 장이 언약이고 사도행전 이 장이 뭐냐면은 회복되는 거라. 이게 응답이라. 사도행전 이 장이. 우리 응답의 기준이 사도행전 이 장이 응답이야. 어, 전도자로 살아가는 게 그게 응답이죠. 근데 전도라는 것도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목사나 열매 없는데요. 안 그래도 돼요. 시간 지나면 나중에 사람들이 듣고 보고 알게 되는 것도 있어요. 관계를 많이 맺어놓는 것도 전도라. 그러면서 사도행전 삼 장부터 계속 문 열리 치유, 병든 사람들 치유, 영적 문제 사람 치유, 그리고 뭐 사마리아 문 열리고, 그 다음 마게도냐 문 열리고, 그래서 어디까지요? 땅끝까지 문이 열리는 내용이라. 선교. 이게 응답이라. 그래서 성도들이 선교의 응답 받게 하는 것이, 안디옥 교회 축복 받게 하는 것이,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응답 받게 하는 것이, 그게 성도들의 회복해야 될 거예요. 근데 성도들도 불신자와 같이 세상 성공을 쫓아가고 세상 물질 쫓아가면은 그것도 안 된다니까요. 안 돼. 그리고 돼도 아무 가치가 없어. 하나님 보시기에는. 오히려 교만해서 교회 오면은 뭐 다 교회 오면 다 별별 없어 보이고 그러거든요. 목사는 무식해 보이고, 어, 나는 막 공부 많이 하고 성공했는데 막 이렇게 보인다. 그 교회를 떠나버려. 그러고는 이제 거의 다 이제 병들고 상태 안 좋으면 그때 교회 슬슬슬슬 기어온다니까요. 그 시, 젊었을 때는 세상에다 다 헌신해 놓고 세상에 인기 있는 자리에 다 돌아다녀 놓고 나이 들어 갈 데 없으니까 이제 교회 기어와가지고 앉아있다. 이게 성도들의 모습이에요. 그 왜 그러냐? 틀린 성공관을 심어줘서 그래, 부모들이. 어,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도 야, 학교는 안 가도 되고 학원은 안 가도 되는데 교회 안 가면 안 돼. <laughs> 우리 집에서는 그래. 야, 숙제 좀 안 해도 되는데 어, 예배 드리는데 집중 안 하면 안 돼. 어, 그거 필요 없어. 아빠도 그랬는데 그게 한다고 막 저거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축복 받아야지. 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망한 애들 많이 봤는데 어, 망한 애들 수두룩 막, 막 수두룩 복장이잖아요, 저기 옆에. 어, 우리 동네. 그 수두룩 복장 많이 봤는데 그래서 이거 하는 거라. 그래서 아, 우리가 이사야서 공부하는 이유는 절대로 포로로 살면 안 돼요. 어, 포로 되면 안 돼. 사단의 포로 되면 안 돼. 내가 뭐에 걸려 있냐? 거기에 묶여 있으면 안 돼. 어, 참 복음 회복하고. 어, 그러면 멸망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증인되어지는 거야. 그래서 뭐 회복해요? 가는 곳마다 성전을 세우라.
가정의 성전, 가정에서 기도하는 시간 가지셔야 돼요. 직장에서 기도하는 시간 갖고, 어, 내 가는 현장마다 어, 성전을 세우는 게 영적인 성전이잖아요. 기도하고 예, 예배하고 말씀 붙잡고 거기서 삶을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표 온다고요. 증인될 수 있는 상황을 딱 만들어 주신다. 그때는 집중 기도하고 나면 큰 응답의 문이 열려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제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특히 애들한테 그 저거 저걸 많이 읽어줘야 돼요. 이제 초등학교 사, 오 학년쯤 되면은 그때부터는 전기문들을 많이 읽어줘야 돼요. 근데 우리 딸이 그러다 어느 날 정치라는 책을 딱 읽더만, 아빠 나 판사 될래. 야, 씨. 책 하나가 이렇게 인생을 바꾸네. 여러분 책, 그 정치책 읽어주고 여러분 판사 된다는 생각 아무도 안 한다. <laughs> 뭐예요? 내 딸 판사로 키워야지 이러지. 아들 판사로 키워야지 이러지. 어, 근데 뭐 잘 읽는데 잘못하면은 동기 충만해지는 거잖아요. 판사 보니까 뭐 대단해 보이나 봐, 그 책에서. 그러니까 세상에 뭐냐면은 성공을 꿈꾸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배려버리는 거예요. 교회에 있는 아이들은 공부 잘 못하는 애들은 성공 못했다고 낙심 좌절하고, 좀 공부 좀 한 애들은 내가 세상에 성공했거니 하고 달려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친하지도 않아. 교회 안에 공부 잘하는 놈과 못하는 놈 친하지 않아. <laughs> 싫어해 서로. 아, 웃긴다니까 이게. 그래서 이거를 읽어주면서 바꿔줘야 돼. 참 성공이 뭐냐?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너에게 달란트 발견하게 하는 거야. 달란트 가지고 증인으로 쓰게 하기 위해서 너를 보는 거다. 그럼 이거 보면은 특히 네가 관심 있는 게 뭐냐? 책을 쭉 읽다 보면은 관심 있는 게 생긴단 말이죠. 뭐 스포츠, 뭐 연예, 뭐 다 있잖아요. 성공자들, 뭐 세상 성공자들. 그거 보면은 달란트 나오죠. 그럼 이 달란트 나오게 되면 그들의 어린 시절 어떻게 준비되어졌는가, 또 어떻게 성공했을 때 뭘 할 것이냐. 사람들은 성공해야지 돈 모으고 뭐 자기 뭐 기념비 만들고 뭐 집 넓히고 이런 거지만, 성공했을 때 뭘 할 거냐? 사명. 그러면 이제 노후에는 뭐 할 거냐? 렘넌트 키우는 응답을 누리더라. 어, 제자들 키우는 이렇게. 근데 이게 딱 보면은 전기문들 보면은 복음만 딱 빠져 있고, 그리고 또 뭐가 빠져 있냐? 이 증인되는 거 딱 빠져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넣어주면 돼, 애들한테. 그걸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매달 그 책 그거 읽고 애들이랑 같이 포럼을 하는 거예요. 포럼. 너는 하나님 원하시는 성공, 성공자, 증인. 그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 틀린 성공이야 이거는. 불필요한 거. 그리고 언제든지 이거는 버릴 수도 있어.
왜? 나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이기 때문에. 어, 그거니까. 어, 이해되시죠? 여러분의 가치를 딱 가지고 있어야, 엄마가 가지고 있어야 애들한테 심어주죠. 교사님들이 가지고 있어야 애들한테 바르게 지도하죠. 나도 헷갈려가지고 나도 성공 못했는데 이러고 있는데 어, 뭐 애들한테 뭐가 나죠? 상처가 들어간다니까 나도 모르게. 부모들이 뭐야? 아, 공부해라 공부해라. 아, 이 엄마 공부 더럽게 못했구나. <laughs> 상처만 들어간다고요. 한풀이 하려고 막 하잖아요. 뭐 안 돼. 되면은 교만해져. 엄마같이 무식한 사람. <laughs> 욕만 들어먹네 나중에 키워놓고. 그러니까 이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면은 정확한 가치를 안다 그러면은 왜 이스라엘이 포로됐냐? 왜 이스라엘이 제일 왕성했을 때 다윗 왕 때 왕성했냐? 요 다윗의 특징은 예배자잖아요. 그리고 다윗의 특징은 말씀 묵상하는 자잖아요. 어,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왕으로 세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왕 세우니까 뭐예요? 성전 짓죠. 어, 성가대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 끼친다. 어, 그래서 언약 붙잡고 힘 얻어가지고 도전하는 렘넌트를 키우는 증인들 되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함께 우리 말씀 붙잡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자, 참 성공자의 축복을 누리도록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